십삼 번 봅시다. 십삼 번. 양수 에이비가 있고 일단 놔두고 그래프 먼저 그릴게요. Y, 에프엑스는 A sin bx 요 아이가 있는데 얘가 y는 이에 접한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에서 접했어. 여기 당연히 마이너스 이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y는 A sin bx. 그리고 어, y는 이와 만나는 점 중에서 작은 거부터 에이원, 에이투. 여기가 에이원, 여기가 에이투. 에이투까지만 필요하니까 더 표시 안 할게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라고 만난대요. y는 마이너스 일. 이하고 만나는 것 중에서 작은 거 두 개만. 여기가 비원, 여기가 비투. 이렇게 있을 때 A, 비원, 비투, 에이투. 여기 이 사각형. 요 사각형 의 넓이가 삼. 그때 A 곱하기 B를 구하래. 별거 없죠? 일단 일단 여기 이, 여기 마이니까 A가 얼마? 이. 얘가 여기 위아래를 관장하는 아이죠. 이 B가 주기를 관장하는 아이고. 그래서 일단 A는 이야. 그 다음 이제 여기 넓이를 써보려고 하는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 함수들은 항상 그 구석구석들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딱 봐도 얘가 대칭인 거 보여요? 응. 딱 봐도 이 가운데서 딱 대칭처럼 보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얘부터 찾아내면은 얘는 당연히 대칭 여기겠죠, 여기. 당연히 여기 대칭이야. 여기에서 여기 이 선의 대칭이야. 그럼 써볼게. 주기는 사인이니까 이 파이를 b로 나누는 거죠. 여기가 사인이, 사인은 여기서 출발하니까 위로 볼록 아래, 여기가 b분의 이 파이. 그러면 그거의 절반, 여기가 얘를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되니까 여기가 b분의 파이. 그럼 여기가 또 다시 얘를 절반으로 이로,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되니까 절반이니까 이비분의 파이. 그러면 파이 빼고 생각 말할게. 이비분의 일, 이비분의 이, 이비분의 삼, 이비분의 사 됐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비분의 삼 파이, 삼 파이가 여기라는 거야. 됐니? 그럼 넓이를 써볼게요. 넓이 삼은 사다리꼴인 거 보이죠? 아, 여기부터 써야겠다. 미안해요. 여기도 써야 되겠네요. 여기는 얼마겠니? 그러면 이거 딱 이거 하나가 이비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이비분의 사, 이, 이 곱해주면 그러니까 여기가 이비분의 오 이렇게 되겠, 되겠죠? 그러면은 에이원, 에이투 이 길이는 이비분의 오에서 이비분의 일 빼면 되니까 이비분의 사 파이, 그러니까 비분의 이 파이 됐나요? 아니면 아니면 사인 그래프지만 여기 위에서 출발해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왔으니까 이 길이도 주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그렇게 생각하면 바로 이거 될 거고. 그래서 사다리꼴이니까 이분의 일, 윗변의 길이가 비분의 이 파이, 아랫변의 길이 모르니까 아직 남겨놓고 높이는 이부터 말까지니까 삼. 그러면 어... 일단 여기부터 쳐놓을게요. 여기 이 길이는 아, 조금 귀찮긴 하지만 식으로 풀게요. 이 사인 비엑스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일. 사인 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사인 값이 이분의 마이너스 제외하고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어야 돼. 몇 도짜리 삼각형?
아따, 사인 이분의 일, 아니 사인 이분의 일 되려면 몇 도짜리 삼각형? 삼십 도? 이분의 일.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몇 사분면에 있어야 돼, 삼각형이? 일 사분면, 이 사분면이 사인이 양수니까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 있어야 돼. 여기에 삼십 도짜리. 그러니까 뭐 요렇게, 아니면은 항상 X축으로 이렇게. 너무 그림 안 이쁘네. 여기가 삼십 도 이렇게. 그럼 얘는 몇 도야? 이백십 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삼십 도가 육분의 파이잖아요. 그럼 이게 백팔십 도가 파이니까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해서 육분의 칠 파이. 여기가 육분의 십일 파이겠죠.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빼면 되니까. 계산 따라오니? 아, 비엑스가 뭐면 되는 거야? 육분의 칠 파이랑 육분의 십일 파이면 돼. X는 육 비분의 칠 파이, 육 비분의 십일 파이. 아래다 쓸게. 여기가 육, 육 비분의 칠 파이, 여기가 육 비분의 십일 파이. 여기서 여기 빼면 나오겠네요, 길이가. 여기서 여기 빼면은 육 비분의 사 파이. 여기가 육 비분의 사 파이 이렇게 되네요. 그럼 계산할게. 음, 삼은 이분의, 이분의 삼 놔두고 육 비 육 곱하면 십이, 그럼 육 비분의 십육 파이 이렇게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은 b도 계산할 수 있겠죠. 됐을까요? 음. 넘어가도 되나요? 이십 번. 가속도가 이렇게 돼 있고 위치가 엑스티, 엑스 삼의 최대값을 구해라. 점 P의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데요.
다음에 엑스 영, 엑스 사가 영. 음, X는 지금 위치예요, 위치. 얘가 위치야. A가 이게 가속도. 일단 속, 속도 먼저 쓸게요. V의 T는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 속도를 적분하면은 위치. 이 정도는 괜찮죠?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이티의 세제곱 더하기 육티의 제곱 적분상수 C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잘 봐요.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바뀌지 않는다는데, 바뀐다로. 운동 방향이 바뀐대. 속도가 얼마? 영 될 때. 여기는 어 이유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야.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 그냥 써, 써먹으면 돼. 다시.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속도가 영일 때야, 영일 때. 정확히는 속도가 영일 때가 아니라 속도가 영이면서 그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부호가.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속도야. 이게 속도 그래프예요, 속도. 그러면은 여기 일, 여기 이 있으면은 일에서도 영이고 이에서도 영인데 일 왼쪽 오른쪽에서 속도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뭐 T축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축 아래에 있으니까 양수야 음수야? 어, 음수고 음수야. 그러면은 속도가 음수라는 거는 왼쪽으로 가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수직선 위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음수야? 또 왼쪽으로 가는 거야. 왼쪽으로 가고 있다가 속도가 영 되니까 잠깐 멈췄다가 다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는 양수죠? 그러면 어디로 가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이해됐니? 운동 방향이 바뀐다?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 됐죠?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데 속도의 부호가, V의 부호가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야. 됐니? 해볼게. 이거는 정확히는 부호가 바뀐다. 영이면서 부호가 바뀌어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이티제곱으로 묶어내면은 이렇게 상수항을 제외하고 인수분해한 거예요. 상수항을 제외하고. 아, 이거부터 합시다. 나한테 수투를 제대로 안 배웠어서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알 것 같긴 한데, y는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이 그래프를 그려볼게. 얘는 최고차항이 양수인 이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다가 내가 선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그럼 얘는 x축이야, 아니야? 아니야. 왜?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일 대입하면은 이 나오죠. 됐니? 여기는 x축이 아니라 y값이 얼마인 거야? 이인 거야. y는 이야. 그러면 y는 이가 여기 있으니까 x축은 y값이 영인 거니까 x축은 더 위에 있는 거야, 아래에 있는 거야? 아래에 있는 거야. 됐니? x축은 y값이 영이니까. 이해되니? 뭐 하고 있냐면 상수항을 제외하고 인수분해 했어. 얘 빼고 인수분해 한 거야. 그럼 이제 얘 x 빼기 일의 제곱을 그려. x 빼기 일의 제곱은 x축에 겹쳐 안 겹쳐? 아니, 겹친대. 접해 안 접해? 접하잖아. 됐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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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다시 이 아이를 그리래. 그럼 얘는 이렇게 그리잖아. 제곱이니까 접할 거 아니야. 얘가 무슨 축? 이게 어떻게 y축이야? x축이지. x축이야. 됐니? 근데 얘는 뒤에 더하기 이가 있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이, 여기 y값이 이였어. 기억해요. 봐봐. 얘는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이 이를 무시하고 그려. 그냥 무시하고. 그러면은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차 함수고 일에서 접하는 거죠. 일에서 접한다로 그릴 거야. 됐어, 안 됐어? 근데 실제로 얘는 얘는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x축이 맞는데 이가 있잖아. 얘 x축이 아니야? 아니야. 얘는 x좌표에 일 대입하면 얼마 나와야 돼? 일 대입하면 여기 영 되고 이 나와야 돼. 따라와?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된다고? y값이 얼마인 거? 이렇게 그릴 거라고. 이해돼? 상수항 제외하고 상수항 없는 것처럼 그려. 그린 뒤에 x축처럼 생각했던 얘를 몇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얘를 그릴게요. 얘는 영하고 삼에서 얘 없는 것처럼 그리는 거 없는 것처럼 얘 없다고 생각하고 영하고 영에서는 제곱이니까 접하고 삼에서는 뚫고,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려야 돼. 되니? 응. 영에서 접하고 삼에서 뚫고 이렇게 그려진 애가 얘야. 여기까지 됐냐 안 되니? 근데 뒤에 C가 있으니까 요 선은 뭐가 되는 거야? X축이 아니고 Y는 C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되니? 그리는 거? 그러면 이렇게 됐고, 그럼 우리는 아 우리는 그 T 속도 가속도 문제를 풀 때는 속도 가속도 문제를 풀 때는 T 있죠, T. T는 항상 양수라고만 생각하고 풀어요. 영까지는 가능하지만 음수는 생각 안 해. 왜냐면은 T가 영일 때가, 시간이 영일 때가 우리가 현재라고 생각하면 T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는 이제 미래인 거야, 미래. 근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럼 과거잖아요. 네, 과거에 관심이 없는 거야. 속도 가속도 문제를 풀 때는 항상. 그래서 우리는 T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버려도 돼. 여기 버리고 생각할 거야. 됐니? 그래서 삼차 함수가 있었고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삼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어때야 된대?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아야 된대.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아야 돼? 그 말은 부호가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됐어? 그러면 우리는 X축이, X축이 예를 들어서 X축이 여기에 있어. 그러면 이게 지금 속도 그래프야, 속도 그래프. 속도 그래프인데 속도의 부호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여기가 X축이잖아, X축. 미안. 너무 못생겼어. 얘가 X축이야. 부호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바뀌었지? 여기 마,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잖아. 얘는 X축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 부호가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다시 다시 맞다. X축이 있잖아. 뚫고 지나갔어. 여기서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여기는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었잖아. X축이 지금 이거야. 얘는 부호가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몇 번 바뀌었어? 여기랑 여기랑 두 번 바뀌었지. 됐어?
얘는 y는 c. 우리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x축이 여기 있으면 부호가 바뀌었네. x축이 더 아래에 있다고 생각해봐. 부호 바뀌어 안 바뀌어? x축이 아래에 있어. 부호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몇 번 바뀌었어? 여기를 기준으로 x축이 여기 있으면 x축 위에는 플러스고 x축 아래는 마이너스, 아니 물론 x축 아니고 t축이긴 한데 어쨌든 위에 있으면은 플러스, 아래에 있으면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플러스에다 마이너스 바뀌잖아. 따라와? x축이 어디 있어야 되겠어? 부호가 안 바뀌어야 된대. x축이 이렇게 있어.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전부 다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됐니? 이 x축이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겠어? 부호가 안 바뀔 수 있어. 안 바뀌어야 돼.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어? 여기까지만 내려올 수 있는 거야. 이러면은 얘도 어때? 어차피 전부 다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는 여기 있는 극대보다 극대보다 x축이 더 위에 있어야 돼. 극대보다. 그럼 이거 해보자. 최고차항이 계속 음수니까 거꾸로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얘가 원래 함수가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여기가 영이었고 여기가 삼이었어. 극소가 영, 극소가 영인 점에서 옆으로 쭉 가서 나오는 게 삼. 극소가 영, 영에서 쭉 가서 나오는 여기가 삼. 세 칸이 삼이니까 길이가 한 칸의 길이는 일. 그래서 여기가 일, 여기가 이. 따라오니? 음, 여기가 이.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팔인가요? 마이너스 일이다. 아니다. 그냥 팔. 팔 더하기 c 맞나요? 음. 여기가 여기 좌표가 여기 좌표가 이, 팔 더하기 c야. 그러면 우리는 x축이 극대보다 위에 있어야 되니까 팔 더하기 c가 x축의 y값은 영이고 얘보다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x축이 위에 있어야 된다. C는 마이너스 팔보다 더 커야 된다까지 나온 거야. 여기까지 됐니?
다 왔어 이제. 지금 여기가 속도 그래프였고 속도 함수였고 문제에서 이제 안 써먹은 게 얘야. 위치한테 영 대입한 거랑 사 대입한 게 영이어야 된대. 그러니까 위치를 구하려면은 위치 구하려면은 속도를 적분하면 되니까 적분하면은 씨티가 있고 적분상수 또 있어야 돼. 적분했으니까. 출발점 안 알려줬죠? 네, 그냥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 써먹을게. 영 대입한 거랑 사 대입한 거 더하면은 영 나와야 된대. 엑스 영은 B일 것이고 빵빵빵. 엑스 사는 와, 숫자가 왜 이래? 숫자가 원래 이렇게 컸나? 엑스 사는 이백오십, 사의 네 제곱 이백오십육 나누기 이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 이건 암산한 거예요, 내가. 십육에 사십팔, 사 씨 더하기 D. 이 두 개를 더하면 더하면 영 나온대. 영은 D가 두 개, 사 씨 마이너스 팔십인가요? 그러면 이 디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씨 더하기 팔십, D는 마이너스 이 씨 더하기 사십. 문제에서 뭐 구하라 했냐면 엑스 삼의 최대값 구하래. 엑스 삼. 엑스 삼은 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팔십일, 이십칠, 삼 씨 더하기 D. D가 마이너스 이 씨 더하기 사십이었어. D가 마이너스 이 씨 더하기 사십. 여기다 쓸게요. 위쪽에다가. 와, 계산이 C 그 다음에 사십에다가 이십칠이니까 육십칠이고 백삼십사. 이분의 백삼십사 빼기 팔십일. 어차피 그냥 계산이야. 이분의 오십삼 이렇게 되고요. C가 아무리 커봐야 마팔이었어. 우리 최대값 구하고 있어. 그러니까 C가 마이너스 팔일 때가 제일 큰 거지. 얘가 마이너스 팔이래. 그러면은 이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분의 십육, 오십삼 빼기 십육 얼마니? 칠, 삼십칠? 이분의 삼십칠? 어, 이렇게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답이 삼십구.
오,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어디 계산이 좀 틀렸나 봐요. 잠깐만. 십... 아, 여기가 틀렸다. 이 적분하면은 이티의 세제곱 나와야 될 것 같아. 이티의 세제곱. 적, 적분 잘못했어. 여기 세제곱이에요? 아, 여기 계산이니까 그냥 가볍게 넘어갈게. 세제곱이야. 그럼 사 대입하면은 육십사 곱하기 어 이티의 세제곱이야. 이티의 세제곱. 그쵸. 어. 사 대입하면 백이십팔이네. 아, 그렇지. 여기가 딱 떨어지네요. 백이십팔이네. 그러면 계산 좀만 다시. 얘 둘 빼, 빼면 영 나와야 된다 그랬어. 빼면 영 나와야 된다. 음. 그러면은 여기 사라지고 깔끔하네요. 더하면 영 나, 더, 더하면 영 나온다. 사 씨 더하기 D. 얘가 영이래. 아니다. 여기 D가 하나 더 있죠. D, D, 사 씨, 이 디. 그래서 D가 마이너스 이 씨. 엑스 삼 구하라 했거든요. 마이너스 이분의 팔십일, 오십사, 삼 씨, D인데 D가 마이너스 이 씨. 이거의 최대값 구하래. 그러면 이게 이분의 백팔, 두 개 계산하면은 이분의 이십칠 더하기 C. C의 최대값이 마팔. 그러면 이분의 십육이니까 답은 이분의 십일. 그래서 답은 십삼. 됐나요? 어, 이 정도까지. 일단 이렇게 되고요. 어, 가역이는 다 풀었다 그랬죠, 오늘 거. 다 풀었고, 동건이는 얼마나 풀었어? 음. 아, 근데 이 회분 내주면 너무 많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여러분들의 숙제가 많다는 게 아니라 수업 시간 내에 다 하기가 힘들어서. 어떻게 하지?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세 문제 정도는 더.